제일로 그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갖다가 제가 세 가지 이야기 해줬지, 그지? 맛, 멋. 아, 저 사람은 정말 멋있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좀 하는 짓이 정말 참 짓이 멋있어, 정말 짓이 좋아. 또 음식 맛이 정말 맛있는 사람이야, 사람도. 그럴 때다 뭐가 들어갈, 시옷자가 들어간다고 그랬죠. 시옷자가 들어가면 보면 그렇게 사람이자, 사람이 들어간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볼때 보면 항상 금은 보아, 금은 보아 하잖아요. 금이라는 게참 제일, 제일, 이렇게 누가 뭐라고 한다 하도 비싼 거 아니겠어요. 물론 다이아몬드도 있고 뭐도 하지만 금이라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하나의 화폐 수단 아니겠어요. 요새 금값이 폭, 폭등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한국 말 중에서 제일 소중한 것이 말이 황금. 그죠 황금. 황금이라는 것은 우리 경제력을 말하는 거아니야 황금이 있어야 된다. 금이 있어야 된다. 내가 경제, 누가 뭐래도 돈이 있어야 된다. 황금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가 우리 인간한테 제일 소중한게 뭐냐? 소금. 소금이 있어야 된다는 소금은 건강 아닌가? 우리 인간이 바닷물로 이렇게 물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염분을 취하지 못하면 염분을 하루라도 취하지 못하면 우리 인간 살 수가 없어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 염분, 소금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정말 우리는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나하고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 누구, 뭐가 있어 지금. 그러니까 인생 살면서 항상 황금, 소금, 지금, 세 가지 금 중에서. 그런데 세 가지 금 중에서 정말, 정말 필요한 금은 지금이야, 지금. 지금 이 순간. 근데 지금 이 순간도 이 순간은 아니잖아. 요 실제 세월은 가는 거 아니잖아, 그죠 시간은 그냥 그대로 정지해야겠다. 근데 우리가 만든, 우리가 만든 시계가 있고, 우리가 만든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공간된 시간에서 우리는 시간의 여행자인데, 계속해서 시간이 흘러가는 것처럼 우리 착각하고 있잖아. 착각하고, 지금은 아는 사람은 우리가 깨달은 현자라고 하는 것인데, 깨달은 각자라고 하는데, 지금을 지금 여러분 깨달을 수가 있는 건가? 시각은 물어볼 수 있지. 지금 몇 시야? 11시 35분. 그죠? 지금 시간 11시, 시각이란 건 무엇인가? 그죠. 이거 평생 풀어야 될 거니까 지금 당장 풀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지금 당장 이야기하면 다 그지 그답 아니거든 정말로 이게 이거는 깨닫는 순간에 남한테 이야기하는 순간에 그것도 정답이 아니니까 자기 혼자 깨달아 시간이 걸서근데 <laughs> 대충 대충 시간은 인간이 만들었다 그렇지 시간 인간이 만든 초, 이게 시점 초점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지 대충 감사합니다.